안녕하세요, 디케이 강삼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핫토이 아이언맨 마크 사십이 Quarter Scale 예, detail view 영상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언박싱 영상으로 보여드려서 이런 디테일한 추가 parts, loose들, 동봉된 루즈들 교체하는 거 다 보여드리지 못했고, 중고로 구매했던 제품이라 건전지가 없어서 엘이디 테스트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엘이디에 사용할 수 있는 건전지를 설명서를 보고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더니 자, 이만큼을 샀습니다. 아니, 가격이 워낙 싸더라고요, 이 건전지가. 개당 뭐 몇백 원도 안 해서 배송비 포함해서 한 사천 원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엘이디 테스트도 해보고 여기에 지금 보여드리는 동봉된 파츠들, 이런 다양한 데미지 파츠들이 있죠. 이것도 싹 교체를 해서 다양하게 포즈도 잡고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자, 엘이디는 헤드에 들어가고요. 이 양팔, 그 다음에 뒤에 이 등 쪽에 건전지가 들어가고 허벅지, 종아리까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이렇게 여덟 군데나 들어갑니다. 꽤나 많이 들어가요. 자, 요거는 설명서를 보고 어 제가 바로 엘이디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의 건전지를 전부 장착을 했어요. 자, 그럼 바로 light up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헤드 엘이디를 먼저 켜보도록 할게요. 마스크 자석으로 열고 여기도 열어야 돼요. 그럼 요 위쪽에, 위쪽에 on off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 엘이디를 작동을 했고요. 자, 이제 가슴 엘이디를 하기 위해선 자, 뒤로 돌려서 열어주면, 자, 여기 on off가 있죠? 오른쪽으로 on을 하는 것과 왼쪽으로 on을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요거를 앞에서 보여드리면, 자, 먼저 왼쪽으로 on을 할 경우에는 아크 리액터와 예, 이쪽에 틈새까지 같이 들어와요. 요걸 왼쪽으로 키면은 아크 리액터에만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켤 수가 있어요. 자, 오른쪽으로 해서 두 개가 다 들어오는 거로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쪽에 엘이디를 켜볼게요. 자, 팔 쪽에 엘이디 켜기 위해선, 자, 요거 요렇게 열어주고 켜주면은 됩니다. 간단하죠? 자, 반대쪽 팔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쪽은 뒤에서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를 먼저 열어주고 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보려면 이렇게 열어야 돼요. 이쪽을 열어야지 엘이디가 켜진 게 보여요. 파란색 간접 조명이 들어오네요. 종아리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열어서 여기를 켜주면 되는데 여기가 워낙 좁아요. 손톱이 얇은 경우 핀셋 같은 걸 이용해서 켜야 될 것 같아요. 자, 열고 요 플랩을 여는 것 같은데 이게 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자, 이렇게 열렸습니다. 예, 자, 마찬가지 반대쪽 발도 똑같이 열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든 엘이디의 전원을 켜봤습니다. 자, 먼저 볼게요. 자, 이렇게 헤드에 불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아크리액터와 갈비뼈 부분에 파란색의 간접 조명, 그리고 리펄서 빔을 쏘고 있는 손, 그 다음에 이렇게 종아리와 허벅지에, 자, 허벅지 부분 뒤에서 보여야겠죠. 이렇게, 자, 종아리와 허벅지에, 예, 간접 조명 등. 와, 정말 엘이디가 화려하죠. 자, 엘이디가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예, 방 안에 메인 등을 한번 꺼봤습니다. 자, 확실히 예, 엘이디를 켜고 꺼는 작업은 정말 귀찮지만 이렇게 한번 켜놓으면, 아, 멋있긴 해요. 그죠? <laughs> 이렇게 참 엘이디를 한 번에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만 하나 있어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참 엘이디를 켜면서 볼 때마다 항상 아쉬움이 남는 거예요. 이거를 이대로 진열을 해놓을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엘이디 후면에는 자, 이렇게 간접 조명이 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오히려 최근에 발매된 마크쓰리 쿼터보다도 엘이디 기믹은 훨씬 더 화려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략의 가동 범위를 한번 살펴보고 액션 포즈 장면을 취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는 이만큼씩 올라가요. 꽤나 많이 올라가죠. 자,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고, 자, 팔 뭐 이만큼. 라쳇 관절을 써가지고 따다다닥 소리 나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자, 그리고 어깨 부분은 이런 식으로, 예, 기믹이 돼 있어서 좀 더 이런 포즈를 취할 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허리 이렇게 좌우로 좀 움직이기도 하고 연장도 되는 것 같아요. 잡아 빼면 이렇게 연장도 돼서 이렇게 허리를 수그리는 포즈까지도 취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누르면, 예, 이런 식으로 엉덩이도 뒤로 더 내려와서 보다 과격한 포즈를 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스커트 부분들이 이렇게 들려서 발을 좀 더 이런 식으로 높게 올릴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이중 관절로 이만큼씩이나 구부러지네요. 발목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참고를 해서 액션 포즈를 조금 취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 데미지 파츠를 싹 한번 갈아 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부터, 마스크부터. 자, 데미지 파츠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간단하게 갈아 낄 수가 있어요. 자, 다음 가슴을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손쉽게 갈아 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어깨, 어깨도 한번 갈아 껴볼게요. 자, 어깨는 자석이 아니고, 예, 관절로 되어 있네요. 자, 어깨 관절을 갈아 낄 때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파손이 될 수 있어요, 빼다가. 야, 이게 끼기가 되게 불편하게 돼 있네. 이걸 왜 이렇게 했을까? 아, 이게, 예, 됐네요. 자, 가슴과 양쪽 어깨, 헤드까지 교체를 했고요. 여긴 자석으로 돼 있어서 간단하게, 자석으로 돼 있는 부분은 간단하게 갈아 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자석으로 빼서 이렇게. 자, 이렇게 데미지 파츠는 전부 갈아 낀 상태입니다. 자, 헤드와 가슴 그리고 어깨, 이렇게 팔까지, 양팔까지 요 정도 선에서 데미지 파츠를 갈아 끼웠어요. 데미지 파츠의 퀄리티는 앞전 언박싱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역대급이에요. 정말 와, 리얼하죠? 자, 이렇게 데미지 파츠를 킨 채로 전시를 할 수 있지만 갈아 낀 부분에 오픈을 하면은 이렇게 내부의 그런 메카닉적인 모습이 보여요. 기계적인 모습이 보여서 이 상태의 디피로도 상당히, 예, 멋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갖다가 넣으려면 여기를 열어서 이렇게 수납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요 미사일 파츠도 있는데, 자, 요걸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자, 요 미사일 파츠는 여기다 미사일을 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미사일을 끼고, 요 자석으로 돼 있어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얘를 빼고 이렇게 간단하게, 예, 착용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예, 언제든지 쉽게 갈아 낄 수 있다는 점은 정말 간편하고, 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자, 어깨 루즈도 하나 더 있어요. 자, 여기를 열라 그러던데, 이렇게. 자, 여기를 열고 여기에 홈이 있어요. 딱 껴주면, 자, 어깨 무기 파츠도 장착이 되었습니다. 자, 스탠드를, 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탠드에도 불을 켜놨는데, 스탠드 불을 켜려면 열고 켜고 닫고 해야 되는 굉장히 분-, 번거로운 스탠드라서, 예, 특별히 사진을 <laughs> 촬영하거나 할 때 외에는 불 켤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번거로운 스탠드입니다. 자, 스탠드에다 바로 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역시 스탠드에도 불이 들어오고, 자, 아이언맨에도 모든 엘이디의 전원을 켜서 같이 불이 들어오게 하니까 확실히 디피 효과는 엄청나게 상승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요 이제 마지막 루즈 건전지 배터리죠. 자, 요거 한번, 예, 연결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선도 있어요. 마이너스 검정선에다가 이렇게 꽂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빨간 선에다 꽂습니다. 플러스가 빨간색이고 마이너스가 검정색이에요. 요거 바뀌면 큰일 납니다. 아이언맨도 큰일 날 수 있겠죠? 자, 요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요 선을, 자, 요 선을 이 안에다가 껴, 그냥 이렇게 끼는 건가? 이렇게 그냥 흉내만 내는 건가요? 정확히, 어, 이렇게 약간, 예, 요런 식으로 껴놓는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디피를 하려면, 자, 이렇게 배터리를, 예, 왼손에 쥐어줬고요. 전선을 그냥 끼웠어요. 따로 설명서에 보니까 뭐 이거 전선을 <laughs> 끼는 그런 방법은 없네요. 그냥 틈에다 그냥 밀어 넣는 것 같아요. 저렇게 들고 있으면, 예, 영화에서 저 배터리를 들고 나왔던, 예, 그 장면의 연출이 가능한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디테일뷰 영상으로 데미지 파츠와 엘이디 라이트업, 그리고 다양한, 예, 루즈들, 그리고 다양한 포즈들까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이렇게 마크 사십이 Quarter 스케일 제품, 예, 제가 쿼터 스케일은 정말 커가지고 너무 멋지고 좋은데, 예, 커가지고 전시 공간의 압박으로 인해서 아직도 전, 진열 공간을 찾지 못한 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것만 빼면 정말 전시할 수 있는 공간만 여유로우신 분들이라면은 이 Quarter Scale 아이언맨 이 제품들은 또 마찬가지로 전부 수집을 해보는 것도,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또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